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여기 보이는 할리 데이비슨의 에프엑스디알 일일사입니다. 이 차량 바로 소개시켜드릴게요.
차량 같은
같은 경우에는 씨씨가 천팔백 씨씨가 넘어갑니다. 뭐 정확하게 제원상으로 천팔백육십팔 씨씨로 나오는데요. 일일사 cubic inch라 그래서 뭐 이제 인치를 뭐 곱해가지고 환산을 하면 뭐 천팔백육십팔 씨씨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저번에 할리 데이비슨 팻보이 일일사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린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도 여기 카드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할리 중에서도 굉장히 좀 스포츠하고 좀 멋스러운 좀 운동성을 가진 스포티한 뭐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번 해보고, 오픈 필터도 이렇게 밖으로 크게 나와 있는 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엔진 헤드 쪽에 뭐 해각 핀들이 이렇게 헤드에 보이니까 그 공냉식에 이제 배기구 두 개, 매니폴드 두 개, 이기통 차량이라는 거. 뭐 여기 탱크를 보면은 제원상 십육 리터 정도로 나오는데요. 그 다음에 앞쪽에 뭐 도립식 서스펜션에 뭐 블랙박스도 장착된 모습이 보이고, 더블 캘리퍼에 더블 디스크, 그리고 뒤쪽에는 뭐 캘리퍼 하나에 디스크 하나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뒤쪽 휀다가, 리어 휀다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돼서 나오는데, 타이어가 굉장히 리어 타이어가 광폭 타이어입니다. 굉장히 두껍죠. 네. 뭐 이런 게 특징이라는 거. 그 다음에 휠에 여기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또 휠 자체에 이런 식으로 할리 데이비슨 이런 식으로 마킹이 되어 있다는 거. 그다음에 뭐 리어 쪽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, 어, 테일 램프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네요. 이쪽에 리어 휀다와 물받이와 어, 시그널 램프가 같이 일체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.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출시가 돼서 뭐 신차 출고가는 삼천오백구십만 원, 뭐 삼천만 원 중반대 형성이 돼서 출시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할리 데이비슨 같지 않은 뭐 약간 좀 이 정면에서 봤을 때 좀 얇은 이런 느낌이 제 개인적인 생각도 들고, 이러기 때문에 좀 더 운동성을 더 가지는 뭐 그런 느낌의 차량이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 다음에 뭐 앞 휀다는 좀 작네요. 앞 휀다는 좀 짧으면서 여기 뭐 블랙박스 전면 블랙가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이 보이고, 이 차량 스마트 키입니다. 네, 스마트 키가 여기 달려있는데, 어, 계기판을 보면서 배기음을 담아 볼게요. 여기 키를 돌리면 키 ignition이 돌아가고요. 뭐 간단하게 여기 뭐 fuel level이 있고 키로수, 그 다음에 뭐 뉴트럴, 각종 뭐 에이비에스 등이나 뭐 엔진 경고 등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. 바로 배기음을 담아 볼게요.
네, 배경을 한번 담아봤고요. 이쪽에 뭐 비상등 스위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할리 좌우, 네, 좌우 깜빡이, 그 다음에 빵빵이, 그 다음에 뭐 상향 미등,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이제 정보, 트립이나 뭐 이런 정보를 볼 수 있는 전환 버튼, 뭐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보이네요. 네, 할리데이비슨 에프엑스디알 일일사 이 차량 제원상 시트고가 칠백이십 밀리미터라고 나옵니다. 자, 칠백이십 밀리미터의 시트고, 제가 앉았을 때 어느 정도 발착지성이 나오는지, 어, 영상으로 나가고 있었을 텐데요. 양발이 칠백이십 밀리미터면 거의 다 닿아야 되는데, 이 지금 시트 폭이, 이 지금 시트 폭과 머플러 그리고 양쪽에 primary 쪽 케이스 때문에, 어, 조금 더 들립니다. 뒷발이. 뭐 요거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고요. 그래도 발착지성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얄쌍한 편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다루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. 그럼 뭐 키가 당연히 뭐 백육십 이상이 되시면 충분히 주행을 하실 수는 있는데, 어, 무게가 어느 정도 좀 있다 보니까 초반에 이제 세울 때나 요럴 때 조금 버거우실 수도 있다. 뭐 이런 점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영상을 보시고, 어, 구매하시거나 요 발착지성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
네.
여기까지 할리데이비슨 에프엑스디알 일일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오토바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